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은
샬롬! 꽃재교회 은혜둥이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우리 친구들 사진을 보고 보고 또 봤어요. 오늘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주일이에요. 우리 오늘도 씩씩하게 예배드릴 수 있나요? 우리 예배를 잘 드린 친구들한테는 전도사님이 이따가 비밀 알려주도록 할게요. 비밀이 뭔지 궁금하죠? 오늘도 예배를 씩씩하게 드려보도록 해요. 은혜둥이 친구들 준비됐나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역시 우리 은혜둥이 친구들은 찬양도 크게, 율동도 열심히 잘하는구나. 아주 잘했어요. 우리 이제는 말씀 속으로 쏙쏙 들어갈 시간인데 우리 그 전에 씩씩하게 말씀 찬양 해볼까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찬양을 들려줄 거예요. 그런데 이 찬양 속 가사에 단어들이 숨겨져 있대요. 우리 친구들이 얼른 단어를 찾아줘야겠죠? 하나님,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 메추라기 이렇게 5가지예요. 이제부터 이 5가지를 찾아볼 건데 전도사님처럼 손가락을 쭉 펴서 한 개씩 찾을 때마다 손가락을 접어주면 돼요. 할 수 있겠죠? 찬양은 딱 한 번만 나와요. 귀를 쫑긋하고 손가락을 쭉 펴고 같이 접어보아요. 출발!
우리 친구들 손가락 몇 개 접었나요? 귀에 쏙쏙 잘 들렸나요? 아직 손가락이 펴져 있는 친구들이 있어도 괜찮아요. 이제 말씀 속에서 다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제부터 말씀 속으로 쏙쏙 들어가 볼까요? 광야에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40년 동안 광야 가운데로 인도하셨소. 그동안 여러분 몸에 걸친 옷과 신발은 닳지 않았소. 신명기 29장 5절 말씀 아멘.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는 광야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여기에 불기둥이 있네요. 광야는 밤에 너무너무 추워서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에 구름기둥도 있네요. 낮에는 사막이라 너무너무 더워서 구름기둥으로 그늘을 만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움직였고 멈추면 쉬었어요. 하나님이 친절하게 인도해 주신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가나안까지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상하네요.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는 10밤만 있으면 도착할 텐데 왜 다들 아직도 광야에 있는 걸까요? 우리 귀를 기울여 볼까요?
아, 목말라. 아, 진짜 목마르다. 이러다 목말라 죽겠다. 모세 어떡해요? 물 먹고 싶어, 물.
이스라엘 백성이 목마르다고 모세에게 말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은혜둥이 잘 봐요. 모세가 지팡이를 가지고 바위를 탁 쳤더니 물이 콸콸콸 나왔어요. 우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꿀꺽꿀꺽 물을 마셨지요. 우리 하나님 최고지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아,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이집트에서는 우리가 노예였지만 그래도 고기는 먹고 살았는데 여기서 광야에서 배고파 굶어 죽겠다. 차라리 이집트에서 죽는 게 낫겠어. 모세, 어떻게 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네요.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듯 양식을 내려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와. 매일 저녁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메추라기 고기를 주실 겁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에는 만나를 주실 겁니다. 이렇게 될 때 여러분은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인도해내신 하나님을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거둘 때 각자 필요한 만큼만 거두어서 먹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시니 먹을 만큼만 적당히 거두세요. 여기 구름 기둥이 보이네요. 아침이 왔어요. 우와, 이렇게 많은 만나가 있어요.
맛있다. 꿀로 만든 과자같이 맛있는데? 냠냠냠. 우리 필요한 만큼만 걷어가자.
어? 근데 분명히 먹을 만큼만 적당히 거두어야 하는데 여기 이 사람은 이렇게 많이 거두었어요. 괜찮을까요? 여기 불기둥이 보이는 거 보니까 밤이 왔나 봐요. 메추라기가 땅에 가득 찼네요. 우와, 얼마만에 먹는 고기야. 냠냠냠. 맛있다. 역시 고기가 제일 맛있어. 메추라기 고기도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야 하는데 또 여기 이 사람은 이렇게나 많이 가져갔어요. 어떻게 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욕심껏 모아온 만나와 메추라기가 다 썩고 말았어요. 역시 하나님께서 필요한 만큼만 거두어서 먹어야 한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말씀을 안 따르고 믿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시는 은혜를 아직까지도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심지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금송아지에게 예배를 드렸어요. 이건 하나님이 제일 슬퍼하시는 우상 숭배예요. 은혜둥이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얼마나 슬프셨을까요? 그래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믿음이 쑥쑥 자랄 때까지 기다려주셨어요. 그리고 목마를 때에는 바위에서 물을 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매일매일 배부르게 먹여주셨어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이 놀랍죠?
꽃재교회 은혜둥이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분이 누구시죠? 맞아요. 우리의 멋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켜주셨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열심히 예배드렸으면 좋겠어서 하나님께서 기다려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멋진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둥이 친구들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찬양도 신나게, 그리고 기도도 멋진 모습으로 할 수 있어야겠죠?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쑥쑥쑥쑥 자랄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늘 함께 기도할게요. 은혜둥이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 준비 해볼까요? 다리, 다리, 기도, 다리. 손, 손, 기도, 손. 눈, 눈, 기도, 눈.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집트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가르쳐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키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저희들도 하나님만을 열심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꽃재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이지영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이랑 교회에서 예배를 같이 못 드린 지 벌써 2달이 넘었어요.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고 선생님도 많이 속상하지만 친구들이 집에서 얼마나 예배를 잘 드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내는지 부모님께 전해 듣고 있어요. 친구들 요즘 밖에도 잘 못 나가고 집에서 많이 심심하겠지만 혹시 친구들이 밖에 나가게 될 때는 이렇게 마스크도 꼭꼭 하고 손도 꼼꼼히 씻고 예배드리고 기도드리고 찬양하면서 이 시간이 지나고 교회에서 친구들 곧 만날 수 있길 바래요. 그럼 선생님도 기도하고 있을게요. 친구들 안녕!
꽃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영 선생님입니다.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너무 오랫동안 보지 못해서 선생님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건강히 잘 지내고 우리 곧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
사랑하는 은혜둥이 유치부, 오늘 예배도 아주 잘 드렸어요. 전도사님이 칭찬 박수 쳐줄게요. 잘했다! 아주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아까 우리 친구들한테 비밀 알려준다고 했죠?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보아요. 다음 주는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이 주일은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담아서 사랑하고 축복해주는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집으로 띵동 띵동 하고 꾸러미가 도착할 거예요. 그 꾸러미를 그러면 잘 가지고 있다가 다음 주일에 전도사님하고 함께 열어보고 함께 구경하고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해요. 알겠죠? 혹시 다음 주 토요일까지 꾸러미가 도착 안 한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해주세요. 오늘 예배도 아주 씩씩하게 드린 우리 은혜둥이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하나님 사랑을 마음껏 느끼면서 잘 지내보도록 해요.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만날까요? 안녕! 사랑하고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사진을 멋지게 찍어서 보내주면 전도사님이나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보고 싶은 얼굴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예배드리고 있나 출석 확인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 멋진 사진이 짠 하고 올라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멋지게 사진 찍어서 보내볼까요?